역은 비쌉니다. 어우, 3.5유로야? 너무 비싸. 이것도 무슨 이런 게 무슨 3.5유로야. 커피도 비싸겠지? 와, 키오스크 시스템으로 있어? 아이러니한 게 있어요. 여기 슈퍼마켓이거든요. 여기 앞에 자판기가 있는데 여기서는 코카콜라가 2.5유로야. 같은 건데. 아, 여러분, 1유로가 1,500원이라고요. 80920인데 어차피 연착이 지금 어플상에서는 10 몇 분이 떴고, 아, 그래도 게이트라도 좀 알려줘라. 6달러. 아마 저 어떤 게 저는 3번이니까 3번으로 가면 되겠죠? 모르겠다. 3에 29.
Per motivi di sicurezza, le porte e i corridoi del treno devono essere sempre lasciati liberi. Per partire. Invitiamo eventuali accompagnatori a scendere tempestivamente.
어떻게 28인치를 보네. 대단하네.
Grazie. Attention please. The train is about to depart. We invite any
이탈리아는 인터넷이 돼요. 예, 인터넷이 돼요.
아주 열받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나중에 제가 설명드릴게요. 아, 열받아.
널브러졌어. 뭔가 눈탱이를 먹은 것 같아요. 너무 비싸. 하나도 배가 안 고픈데 시켰어요. 13.8유로. 눈탱이를 썼네 아주. 밀라노의 시작이 굉장히 기분이 잡쳤습니다. 왜 잡쳤냐고요? 숙소가 2시에, 자전거 타는 사람 많네, 확실히. 자전거 갖고 오길 잘했네. 밀라노는 자전거의 도시. 자전거 탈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많아요.
와, 숙소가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또 대박적인 거를 골랐네. 제가 기대를 했거든요. 이 정도 이제 밀라노는 숙소 옵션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 숙소 옵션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쓰고 싶은 대로 고르고 싶은 대로 고르시면 돼요. 가까워도 숙소가 남아 있더라고요. 제가 계속 밀라노는 숙소 취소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많은 숙소들이 너무 많이 넘쳐나서 컨디션 대비 숙소가 괜찮아요. 피렌체는 진짜 미리 하셔야 되고요. 그래도 숙소 컨디션이 나쁘다. 야, 근데 여기는 불이 안 들어오네? <laughs> 저게 되게 약하거든요. 아무튼 여기 숙소 괜찮아요. 여긴 업체에서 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생에서 체크인 하는 것 중에 가장 복잡했고 가장 길었고 <laughs> 아무튼 복잡했어요. 처음에 입구 두 개를 지나야 되는데 철제 문 앞에서 어디다 전화를 하세요. 그러면 문이 열려요. 그럼 진짜 전화를 하니까 문이 열리더라고요. 또 다른 입구에서 또 전화를 하니까 또 문이 열렸어요. 너무 신기해요. 아무튼 전화를 해가지고 했던 거예요. 되게 모던하죠? 모던해요. 아무튼 깨끗합니다. 여기 업체에서 끼고 하는 거라서 깨끗합니다. 대박이죠? 화장실 깨끗하고요. 세탁기 있고요. 휴지 두 개밖에 안 줬네? 아무튼. <laughs> 근데 문제는 수건을 내가 6박을 하는데 여기서 수건을, 아, 대박이다. 수건을 하나밖에 안, 두 개밖에 안 줘요. 딱 요게 답니다. 6박을 하는데. 6박을 하는데. 야, 진짜 유럽은 세탁, 특히 수건에 대해서 굉장히 인색해요. 너무 인색해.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에어컨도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밖에 한번 나가볼까요? 여기 되게 업체 괜찮다. 되게 저렴하게 예약했어요. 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게 다 제 공간입니다. 대박이죠? 청소 깨끗하게 했네. 밀라노는 고층 건물이 많아요. 네네네. 지금은 오후 3시 반 정도 됐고요. 저는 지금 바로 나가려고 합니다. 짐만 던져두고 나갈 거예요. 왜냐면 밀라노 있는 내내 날씨가 되게 흐리더라고요. 비가 대부분 옵니다. 비가 오늘이랑 오늘 주말이거든요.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은 이렇게 화창하고요. 그 다음 주부터는 내리 흐려요. 비 오거나. 그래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날이 별로 없어서 가깝게 고르곤졸라 그 운하 루트가 있거든요. 거기 한번 가려고 해요. 원래는 오자마자 저도 최후의 만찬 보려고 했어요. 근데 예약을 <laughs> 다 놓쳤습니다. 예약을 못해요. 아니면은 10만 원 주고서는 한 3배 주고서는 그 가이드 끼고 해야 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보고 싶진 않습니다. 네네네. 숙소에서 고르곤졸라까지는 18km예요. 달려봅시다. 여러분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laughs> 길이 좋을 줄은 알았는데 이 정도로 좋을 줄 몰랐네. 주말이라 또 산책하러 나오시는 분들도 많고 그냥 걸으시는 분들도 많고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찍어서 남길 수가 없어요. 이건 따로 아침에 와가지고 사람 없을 때 찍어야겠어요. 평일에.
네, 길이 진짜 재밌어요. 여기는 사이클링 하시는 분보다는 그냥 천천히 가시는 분들 길이 좋습니다. 어머, 비버가 있어, 비버가. 어쩜 비버가 있어? 귀여워. 비버. 헉, 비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밀라노에는 비버가 살아요. 운하에 비버가 살아요. <laughs> 너무 귀여워. 여러분, 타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길이 평평하진 않아서 중간중간 울퉁불퉁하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서로 안 잡아먹네. 아이고, 너무 귀여워. 저기 먹는 건 줄 알고 좀 쓰레기가 너무 많아. 얘네들 이상한 거 먹을까 봐 걱정이네. 쓰레기도 너무 많아요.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게 비버인가요? 비버가 아니라 큰 쥐 같아. 아, 귀여워. 발 아장거리는 거 봐. 귀엽수문이다. 도대체 몇 마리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큰 쥐새끼. 고르곤졸라로 가까워질수록 점점 길이 평범해지고 있어요. 울퉁불퉁하고 다듬어지지도 않고 사람들도 많이 안 걷고요. 야, 도심 벗어났다고 이렇게 차별하나? 너무 이젠 자전거 타는 사람들만 거의 있고 드문드문 보이고 그냥 별거 없는 이런 길을 쭉 가고 있습니다. 따라! 오래된 수로인가 봐요. 열고 닫고. 밀라노에는 강이 없어서 일부러 이런 석재 같은 거를 다 날라야 됐기 때문에 수로를 내서 운반하고 그게 지금까지 이렇게 남아있는 겁니다. 물도 공급해야 하고 하니까 그런 거죠. 대단해, 대단해. 포장이 안 된 길을 계속 가다가 중간에 이렇게 길도 좋은 데도 나와요. 근데 아직 10km를 더 가야 합니다. 아휴.
까꾸. 너무 예쁘죠? 조심조심 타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을 때 찍는 겁니다.
Io c'ho 20 centesimi in mano.
짜란. 어? 평화롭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건너야 할 포인트들이 있어요. 근데 뭐 무난합니다. 이 나무가 너무 예뻐요. 어떡해. 꽃들이 피는 5월입니다. 따라라, 너무 예쁘죠?
약간 양재천 같아요. 넓은 양재천 길. <laughs>
넓은 양재천. 동양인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수많은 공원도 지나가고 카페도 지나가고 그렇습니다. 동양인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 싱그럽네, 싱그러워.
아, 길이 너무 좋죠.
너무 따라란, 너무 예쁘네.
은은하게 조명 들어오면 진짜 이쁘겠다.
중간중간 수영하는 포인트도 있나 봐요. 수영도 해. 대단하네. <laughs> 오케이. 멍멍아. 너무 사랑스럽잖아. 고르곤졸라 가서 고르곤졸라 피자 먹으려고 제가 꿀까지 챙겼어. <laughs> 나 이렇게 지독하게 산다 아주. 길이 점점 숲길로 들어.
그래도 길이 생각보다 계속 좋네. 저는 완전 시골길로 갈 줄 알았거든요. 많이 길이 모던화됐네. <laughs>
그래도 웃긴 게 이탈리아는 여기는 조명을 다 해줬어요. 끊임없이 조명. 밤에는 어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유럽에서 조명을 이렇게 끊임없이 길을 해준 건 또 처음 보네. 아니, 처음은 아니지만 이게 흔치 않거든요, 진짜. 잘 살아. 기차를 왜 찍었냐면 언제든 점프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 길이 기차길이랑 비슷하게 가서 언제든 점프할 수 있어요, 힘들면. 또 여행 초반부터 힘을 뺄 수는 없기 때문에 돌아갈 때는 기차 타고 돌아가는 <laughs> 그럴까 생각 중입니다. 따라랑. 저는 쉬고 가려고 합니다. 고르곤졸라 5km 정도 남았거든요. 제 속도로는 구글에서는 1시간 몇 분, 10분, 15분 이렇게 걸리면 전 2배로 걸리기 때문에 <laughs> 엉덩이가 뽀개지겠네요. 엉덩이가 뽀개지겠어. 와, 그림 같네요. 그림 같다. 대박인 게 이게 공원으로 이렇게 쭉 이어질 줄 몰랐어요. 잘 살아. 밀라노 재밌네. 자전거 천국이네. 시내는 자전거 타기 진짜 힘든데 조금만 나가면은 자전거 타는 사람 진짜 많아요. 살기 좋은 도시 같아요. 여러분, 슬픈 소식이 있어요. 제가 계속 검색을 했거든요. 오면은 고르곤졸라 가면은 고르곤졸라 피자 있겠지. 당연히 피자집이 많을 거고 거기가 기원인 줄 알고. <laughs> 근데 안 나와요. 고르곤졸라 검색이 안 돼. 그 피자집, 일반 피자집이 그냥 일반 토마토나 모짜렐라 그냥 들어가고 그런, 고르곤졸라 그 블루치즈 들어가는 그 고르곤졸라는 없어요. 왜 없어? 좀 가봐야 알겠는데 저는 오면은 당연히 많이 피자집이 검색이 되고 여기서 검색을 하려고 했는데 검색이 안 나와요. 그리고 드셨다는 분들도 없고 난감합니다. 난감해.
밀라노는 집들이 다 이런 구조예요. 보통. 이게 실용적이고 많이 수용할 수 있나 봐요. 햇빛도 다 잘 들고. 이게 도시마다 그 특색이 있죠.
짜잔.
고르곤졸라 피자 먹으러 고르곤졸라를 가는데 고르곤졸라 피자가 없다니. 고르곤졸라에 가까워질수록 길이 좁아집니다.
5km 남았습니다. 점점 시골로 들어가는 것 같죠? 점점 밀라노에서 멀어지는. <laughs> 하지만 다시 되돌아갈 땐 기차 타겠다. 제가 내일도 자전거를 탈 거거든요. 그래서 점프를 해야 합니다. 엉덩이가 뽀개졌어요. <laughs> 개인적으로 좋은 점은 제가 지금 해를 등지고 있잖아요. 제가 고르곤졸라 가는 방향으로는 아마 고르곤졸라가 동쪽일 거예요. 그래서 등지고 나니까 눈부심이 덜해서 너무 좋아요. 아주 울창하네요. 아주 길을 <laughs> 다 뺏길 정도로. 한번 갈아엎어야 되는데. 따다다 두두. 아직은 고르곤졸라에 안 왔습니다. 짜란. 여기는 마르테사나? 여기는 무슨 길인지도 몰랐네. 이 건너면은 바로 고르곤졸라 마을인데요. 고르곤졸라 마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자전거 타기가 좀 애매해요. 길이 좁거든요. 다른 사람한테 방해되지 않게 끌바를 할게요. 와, 이건 진짜 오래돼 보이죠? 자전거 타던 사람들도 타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다 끌바 중이에요. 와. 이쪽으로 쭉 가면 나빌레오 길입니다. 근데 제가 검색했을 때는 그냥 논밭 길이고 길도 이제 포장길이 안 나오는 길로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 여기까지 멈출 거고, 어떤 이탈리아 영상 보니까 고르곤졸라에서 고르곤졸라 피자 먹을 때 꿀 찍어 먹지 말라고 그 이탈리안이 한국에서 고르곤졸라 피자 꿀 찍어 먹는 거 볼 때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그랬어. 근데 여기에 꿀도 많이 팔고 치즈도 많이 팔아요. 신기해. 고르곤졸라입니다. 근데 고르곤졸라 피자를 못 찾고 있어요. 그래도 왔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영상이라도 남겨놓습니다. 내가 왔어. 여러분 뻥 아니고요. 고르곤졸라에 왔는데 고르곤졸라 피자가 없어요. 그 주인하고 좀 대화를 했거든요. 다른 피자 가게 가서 물어봤어요. 나 여기 멀리서 왔다. <laughs> 이거 먹으려고. 근데 왜 아무도 판매를 안 한다. 여기 그런 거 없대요.
그런 거 없대요. 나는 우울한데 넌 신났니? 아우, 나 뭐, 이씨. 그래도 길이 예뻤으니까. 여긴 고르곤졸라입니다. 고르곤졸라 역에서 어제 아는 곳에 공원이 있어서 잠깐 세웠고요. 여기는 먼지가 많아서 역으로 갈 거긴 해요. 제가 고르곤졸라 피자를 구했어요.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지. 고르곤졸라 역입니다. 아, 되게 조그마네. 나 피자 이런 길바닥에서 먹어야 되겠는데. <laughs> 먹을 데가 없어. 어떡해. 아, 나 진짜 오늘 왜 이러지? 응. 건 뭐냐면요. 이게 지하철이라는 거예요. 저는 무조건 기차가 있는 줄 알았어요. 지하철이었어. 망할. 아유, 진짜. 근데 여러분, 제가 토마토가 아니고 고르곤졸라만 넣어달라고 했는데 고르곤졸라랑 블루치즈랑 토마토를 넣었네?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망했네. 아, 제가 알았어요. 여기는 M5여가지고 고르곤졸라가 어디야? M5구나. 이렇게 가면 되겠죠? 따라랑. 저의 고르곤졸라 하루는 아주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네요. 피자는 망했어. <laughs> 짜란. 망했어. 와, 이 숙소의 단점은 문이 너무 무거운데 일일이 맨날 키로 열어줘야 돼. 하, 저 문은 또, 문이 또 이중이야. 아주 철저하다, 철저해. 저녁 8시입니다. 밝죠? 밀라노의 첫날은 아주 변화무쌍한 하루입니다. 지금은 8시가 좀 넘었고 그냥 자전거만 두고 바로 나왔어요. 왜냐면 먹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 정체 모를 고르곤졸라 피자만 먹을 순 없잖아요. <laughs> 와.